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자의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우리는 무언가를 결단하고 결심하면서 이것을 꼭 지키겠다, 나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할 때가 있죠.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 그 결단과 스스로의 약속이 또한 쉽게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사람과의 그리고 나 자신과의 상황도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실하게 그분과의 약속을 지켜오고 있을까요? 단 한 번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100% 나는 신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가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반복되는 죄의 늪에서 때로는 우리가 방황할 때도 있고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때로는 스스로 좌절에 빠질 때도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와 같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분의 성실하심과 그리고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계속해서 지켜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불경건하고 죄악으로 가득 찼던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 신실하심을 이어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함 아니셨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보내졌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를 변함없이 대해주시는 것은 우리의 나음이나 우리의 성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에 기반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였다라고 소개되고 있죠. 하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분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놀라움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순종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신실하심에 대해 우리는 순종함으로 답을 해 나가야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죄를 벌하실 때에도 그분의 신실하심과 의로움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당시 유대인들이 제기할 수 있는 반론에 대해서 바울은 먼저 질문하고 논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 가지 질문을 하죠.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는 것이 불공평한 것은 아닙니까? 라고 주장을 할 수 있었는데 바울은 단호하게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만일 그러한 논리가 성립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공의로 세상을 심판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본질적으로 공의로운 것이고 인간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서 정당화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왜곡된 논리가 8절에 나오고 있죠. 선을 이루기 위해서 악을 행하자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이들이 만약에 있다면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인간의 죄악이 오히려 하나님의 선과 구속사를 드러낸다면 죄를 지을수록 선이 확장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궤변을 이들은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주장을 강하게 배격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아 마땅하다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와 인간의 책임을 동시에 강조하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시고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심판을 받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복음에 반응한 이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다라는 분명한 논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불완전한 논리나 자기 변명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공의를 흔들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도전을 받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에 맞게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유대인들이 먼저 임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죠. 그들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맡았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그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그들은 내버려 두게 되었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놀랍고 은혜로운 복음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마음만 먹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 우리에게는 다 조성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 신실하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그렇게 자유롭게 살아가고 그렇게 안주해 버린다면 유대인들과 똑같은 결말을 맞이한다라는 경고의 말씀과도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혹시라도 우리가 위선자라는 그러한 비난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가진 자로서 그 은혜 아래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할 수 있는 그 놀라움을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맞게 신실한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죄를 정당화해서는 안 됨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니 불신실함이 괜찮지 않은가라는 것은 착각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거나 죄인의 불신실하심이 드러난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바울이 가정하는 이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합리화할 수 없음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죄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마땅히 죽어야 하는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솔직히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며 또한 회개함으로 결단해야만 합니다. 이 죄를 하나님 앞에서 끊어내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였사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의로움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와 은혜를 구하는 것이 마땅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과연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드러내고 있는가? 혹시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만을 생각한 나머지 우리가 방종에 휩싸여 있거나 죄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님께 한번 용서를 구하면 되지 뭐, 이렇게 죄를 가볍게 여겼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철저하게 회개하며 나아갑시다. 이어서 우리의 죄가 결코 합리화될 수 없다라는 사실이 말씀에 기록되었으니 우리도 이 죄의 무서움과 이 집요함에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떨쳐낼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죄악이 결코 합리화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사오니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떠한 죄도 하나님 앞에서 합리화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오늘 화요 전도팀이 모입니다. 화요 전도팀을 통하여서 이 지역 주변 이웃들이 하나님을 만나 경험하며 우리 예일교회를 통하여서 주님을 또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틀 앞으로 다가온 수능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이 있사오니 아버지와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최선을 다하고 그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며 또한 자신의 삶의 그 여정 여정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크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성령 충만함을 매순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